우주에는 별들이 서로를 껴안고 있는 놀라운 곳이 존재합니다. 그곳은 바로 지구로부터 16만 광년 떨어져 있는 대마젤란 은하 안에 있는 타란툴라 성운입니다. 이 성운은 우리 은하의 이웃으로 별들이 태어나고 죽는 활기찬 공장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VFTS 352라는 특별한 항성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 항성은 두 개의 별이 너무 가까워 서로 맞닿아 있는 접촉 쌍성입니다. 2015년 유럽 남방천문대의 초거대 망원경이 이 독특한 쌍성계를 발견하며 과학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VFTS 352는 단순한 별이 아닙니다. 두 별의 질량은 각각 태양의 28배에서 29배로 합치면 태양의 57배인 약 1.14 곱하기 10의 32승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이 별들은 서로를 단 1.124일, 그러니까 약 27시간 만에 한 바퀴 돕니다. 지구의 하루보다 약간 긴 이 시간은 두 별이 얼마나 빠르게 서로를 끌어당기는지를 보여줍니다. 별 사이 중심거리는 약 1200만 킬로미터로 태양과 지구 사이의 거리의 12분의 1에 불과합니다. 이 근접성은 두 별의 표면이 서로 다 뜨거운 가스가 섞이게 만듭니다. 이 쌍성계의 표면 온도는 약 4만 도씨인데 이는 태양 표면의 약 7배 이상 뜨겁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별 근처에 있다면 그 열기는 지구의 용암을 훨씬 넘어서는 강렬한 불꽃으로 우리를 압도할 것입니다. VFTS 352는 우주의 극단적인 사랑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두 별은 서로의 중력에 묶여 마치 하나의 항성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두 개의 거대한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이 별은 단순히 새로운 별을 찾은 것을 넘어 우주에서 별들이 어떻게 서로를 끌어당기고 하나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발견 당시 과학자들은 초거대 망원경의 강력한 분광기를 사용하여 이 별들의 빛을 분석했습니다. 빛의 스펙트럼은 두 별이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고 어떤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각 별의 밝기는 태양의 50만 배에 달하며 합쳐진 밝기는 약 100만 태양에 이릅니다. 이 빛은 타란툴라 성운을 환히 비추지만 지구에서는 맨눈으로 볼 수 없을 만큼 멀리 있습니다. VFTS 352는 이름에서부터 특별합니다. VFTS는 VLT Flames Tarantula Survey의 약자로 타란툴라 성운을 탐사한 프로젝트를 뜻합니다. 352는 그 순번일 뿐이지만 이 번호 뒤에는 우주의 뜨거운 드라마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 별들은 앞으로 어떤 운명을 맞이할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VFTS 352의 두 별은 우주에서 가장 격렬하고 아름다운 춤을 춥니다. 각 별의 크기는 태양 반지름의 약 17배인 1170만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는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 38만 킬로미터의 30배가 넘는 거대한 규모입니다. 두 별이 이렇게 크고 서로 붙어 있으니 합쳐진 모습은 둥근 공이 아니라 타원형으로 찌그러진 불덩어리처럼 보입니다. 중심 간 거리는 1200만 킬로미터로 각 별의 표면이 거의 맞닿아 있습니다. 이 거리는 태양과 수성 사이의 5분의 1도 안 되는 근접성입니다. 이런 가까움은 두 별이 중력으로 서로 단단히 묶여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두 별은 시속 500km 이상으로 회전하고 있는데 시속 900km의 제트기보다는 느리지만 별의 거대한 크기를 생각하면 정말 놀라운 속도입니다. 이 빠른 회전은 두 별 사이에 강한 중력 파동을 일으킵니다. 표면에서는 뜨거운 가스가 서로를 향해 흐르며 마치 다리처럼 연결됩니다. 이 가스다리의 길이는 약 360만 킬로미터로 두 별이 약 30%의 물질을 공유하게 만듭니다. 이는 태양 질량의 17배가 서로 섞이는 셈입니다. 두 별의 표면 온도는 4만 도씨로 철을 녹일 수 있는 열기 1500도씨의 26배입니다. 이 열은 별의 내부에서 수소를 헬륨으로 융합하면서 나오며 각 별은 초당 10억 톤의 수소를 태웁니다. 이는 지구의 모든 바닷물을 1초도 안 되어 태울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즉 1초도 안 되어 사라지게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과정에서 방출되는 빛은 태양의 100만 배에 달합니다. 이 빛은 주로 푸른 빛을 띠며 뜨거운 별 특유의 강렬한 광의를 보여줍니다. 이 쌍성계는 단순히 가까운 별이 아닙니다. 두 별은 서로의 중력에 끌려 모양이 변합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로슈엽이라고 부릅니다. 각 별은 자신의 중력 경계를 넘어 물질을 상대방에게 넘겨줍니다. 이 교환은 두 별이 점점 더 하나가 되어가는 과정을 가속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 별들을 가까이에서 본다면 두 개의 거대한 불덩이가 서로를 끌어당기며 가스와 빛을 뿜어내는 장관을 목격할 것입니다. 이 격렬한 춤은 우주의 에너지와 변화가 얼마나 극단적일 수 있는지를 생생히 보여줍니다. 두 별은 서로를 껴안으며 어떤 미래를 준비할까요? 2015년 유럽 남방천문대는 초거대 망원경으로 VFTS 352를 처음 포착합니다. 초거대 망원경은 칠레 아타카마 사막에 자리 잡은 8.2m 직경의 거대한 망원경 4기로 하늘을 1억 배 밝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망원경은 VFTS 352의 빛을 분석하며 두 별이 하나처럼 보이는 비밀을 풀어냈습니다.
초거대 망원경의 핵심 도구는 FLAMES라는 분광기인데, 이 장치는 빛을 무지개처럼 쪼개 별의 성분과 움직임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VFTS 352의 빛은 초당 500km로 움직이는 두 별의 빠른 공전을 드러냅니다. 관측은 쉽지 않습니다. 빛이 지구에 도달하는데 16만 년이나 걸리는데 이 빛은 대기층을 통과하며 약 20%가 흩어집니다. 초거대 망원경은 이를 보정하기 위해 수백 시간 데이터를 모읍니다. 두 별이 맞닿아 있다는 사실은 빛의 세기가 미세하게 변동하는 패턴으로 증명됩니다. 물질 공유는 분광 분석에서 두 별의 스펙트럼이 섞인 흔적으로 나타납니다. 이 데이터는 수학 모델로 계산되며 별 사이 거리 1200만 킬로미터를 정확히 추정합니다. 이 탐사는 타란툴라 성운을 조사하는 VFTS 프로젝트의 일부입니다. 이 쌍성계는 태어난 지 약 200만 년이 지났습니다. 태양의 나이 46억 년에 비하면 매우 어린 나이지만 질량이 태양의 57배에 달하는 이 거성들은 수명이 매우 짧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별들이 앞으로 200만 년 안에 생을 마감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태양 수명 100억 년의 500분의 1이 되는 시간입니다. 이 짧은 생에는 두 별이 서로 맞닿아 물질을 공유하며 진화를 가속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별들의 운명은 두 가지 길로 나뉩니다. 첫 번째 길은 두 별이 하나로 합쳐지는 것입니다. 현재 두 별은 약 30%의 물질을 섞고 있습니다. 27시간인 종전 주기는 점점 더 짧아질 수 있습니다. 중력이 더 강해지면 두 별은 중심 간 거리 1200만 킬로미터를 넘어 완전히 융합합니다. 이 합체는 태양질량 57배의 거대한 단일별을 만들게 됩니다. 이 별은 초당 20억 톤의 수소를 태우며 표면 온도는 4만 도씨에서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합쳐진 별은 불안정해지며 단 몇십만 년 안에 폭발로 끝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폭발은 초신성으로 밝기가 태양의 10억 배에 달합니다. 두 번째 길은 합체 없이 폭발하는 것입니다. 두 별 중 하나가 먼저 수소를 다 태우고 헬륨 융합으로 넘어갑니다. 중심 온도가 1억 도씨로 치솟으면 별은 팽창하며 상대 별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질 교환으로 두 별의 진화 속도가 비슷하여 거의 동시에 폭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쌍초신성 폭발이라고 합니다. 각 폭발은 10초 만에 태양 100억 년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어떤 길이든 VFTS 352는 블랙홀이나 중성자별로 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질량이 태양의 20배를 넘으니 초신성 후 중력 붕괴로 블랙홀이 될 확률이 70% 이상입니다.
자, 두 별이 하나가 된 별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는 주제를 확 바꾸어 우주의 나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주의 나이는 빅뱅으로부터 현재까지의 시간으로 정의되며 이는 약 137.99억 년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추정치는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와 편광자료, 바리온 음향 진동, 초신성 관측 결과, 허블 상수 등 다양한 천문학적 관측을 통합하여 도출됩니다. 특히 우주 배경 복사의 비등방성을 분석함으로써 빅뱅 이후의 시간을 보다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측정은 우주 초기 조건과 확장을 모델링하는 데 필수적인 우주 상수의 존재를 가정합니다. 우주 상수는 우주의 팽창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이는 암흑 에너지와 같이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은 현상과 연관됩니다. 암흑 에너지의 성질이 변한다면 이는 우주의 나이를 추정하는 데 사용되는 우주 상수의 가정에 영향을 미쳐 결과적으로 우주의 나이 추정치에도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계산은 우주의 역사와 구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토대를 제공하며 빅뱅 이후 우주의 진화를 설명하는 다양한 사건들을 포함한 우주의 타임라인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우주의 역사와 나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초기 우주입니다. 우주의 역사는 빅뱅 이론으로 설명되며 이는 약 138억 년 전에 시작되었다고 여겨집니다. 빅뱅 직후 우주는 플랑크 시대를 경험했습니다. 이 시기는 1조분의 1초 동안 지속되며 양자 중력 이론으로만 설명이 가능한 극도로 뜨겁고 밀집된 상태였습니다. 초기 우주는 급속하게 팽창하는 시기를 겪었습니다. 이 급팽창은 우주가 빅뱅 직후 아주 짧은 시간에 거대한 구조로 확장되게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우주의 미세한 불균형이 생성되었으며 이것이 나중에 은하와 별의 씨앗이 됩니다. 급팽창이 끝나면서 우주는 냉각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입자 물리 표준 모형에 따라 기본 입자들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우주는 물질 및 에너지로 가득 찬 상태로 변모합니다. 현재 우주론에서는 빅뱅을 우주의 시작으로 보는 우주 표준 모형을 널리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빅뱅 이전의 상태에 대한 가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부분의 연구는 빅뱅 이후 우주의 진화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초기 시대는 우주 역사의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우주가 오늘날 관찰되는 모습으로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형성된 불균형과 입자들은 뒤이어 나타날 복잡한 구조들, 즉 은하, 별, 행성 및 다양한 천체 현상의 원천이 됩니다. 초기 우주의 이해는 관측우주론, 입자 물리학, 그리고 이론 물리학의 교차점에 있으며 여전히 활발한 연구 분야입니다.
다음은 우주 냉각기입니다. 우주의 나이가 대략 1초가 되었을 때 중성미자가 나머지 물질과 상호작용을 멈추고 우주 전체에 퍼지기 시작합니다. 이는 우주의 냉각과 함께 일어나며 중성미자 배경을 형성합니다. 이와 동시에 우주의 냉각으로 인해 중성자와 양성자가 형성됩니다. 이는 더 복잡한 원소로의 핵융합의 첫 단계입니다. 우주의 나이가 약 3분에서 20분 사이일 때 온도와 밀도가 적절한 조건에서 가벼운 원소, 특히 수소, 헬륨, 그리고 리튬의 일부 동위 원소가 생성됩니다. 이 과정을 우주 핵융합이라고 하며 우주의 초기 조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우주가 계속 냉각되면서 암흑물질 주변의 중력장이 성장합니다. 이 중력장에 끌려서 빛 바리온 플라즈마가 수축하기 시작합니다. 수축과 팽창이 반복되면서 이는 바리온 음향 진동을 만듭니다. 우주의 나이가 약 4만 7천 년이 되면 복사 에너지 밀도가 물질의 에너지 밀도보다 작아져 빛과 바리온이 플라즈마 상태에서 분리됩니다. 이 시기가 우주 배경 복사의 시작점이며 빛이 자유롭게 우주 공간을 여행할 수 있게 되는 재결합 시기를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빛, 바리온, 그리고 암흑물질 간의 상호작용과 분포를 연구할 수 있습니다. 우주 나이가 약 37만 7천 년이 되면 전자의 밀도가 낮아져 빛이 자유롭게 우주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cosmic microwave 배경이 형성되는 시점이며 우리가 오늘날 관측하는 우주 배경 복사의 원천입니다. 이 냉각기는 우주의 복잡한 구조와 원소들의 형성 과정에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시기에 형성된 원소들과 구조들은 후속 우주 진화의 기반을 형성하며 현재 우리가 보는 우주의 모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은 우주 배경 복사 이후의 우주입니다. 빛에서 분리된 바리온과 암흑물질이 중력적으로 서로 끌리면서 물질 지배 시대가 시작됩니다. 이 시기에 우주의 구조는 암흑물질의 중력 잠재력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으며 천체의 기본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른바 우주 암흑시대는 빅뱅 후 수백만 년에서 수천만 년 사이에 시작되며 이 시기에는 아직 별이나 은하와 같은 빛을 내는 천체가 형성되지 않아 우주가 매우 어두웠습니다. 우주 암흑시대는 중력의 영향으로 첫 별과 은하가 형성되기 시작하면서 끝납니다. 이 시기의 천체는 극도로 뜨겁고 밝으며 주변의 가스를 이온화하며 우주를 재조명합니다. 첫 별과 은하의 형성으로 우주는 다시 관측 가능해집니다. 천체 물리학자들은 이들을 천체를 관측하고 분석하여 우주의 연대를 측정하고 우주 초기 상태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먼 미래에는 21cm 파장대의 전파 관측이 우주 암흑시대의 끝과 초기 천체 형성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주 배경 복사가 시작된 후 37만 7천 년부터 현재까지의 시간을 추정하는 것은 우주의 나이를 결정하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빅뱅 이후 우주는 지속적으로 진화해 왔습니다. 우주 배경 복사의 시작 이후 우주는 다양한 단계를 거치며 오늘날 관측되는 별, 은하, 은하단, 초은하단 등 복잡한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천문학, 물리학, 그리고 우주론을 통해 점차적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주 배경 복사를 이용한 우주의 나이 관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주 나이 관측 원리입니다. 우주의 나이가 약 4만 7천 년 이전에는 바리온 음향 진동에 의해 형성된 미세한 밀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변화는 파형으로 나타나며 우주 배경 복사의 비등방성 지도를 분석함으로써 파형의 크기를 알 수 있습니다. 이 파형의 높낮이는 스펙트럼상에서 파도 모양을 만들어내며 이를 통해 우주 배경 복사가 시작된 후 현재까지 빛이 여행한 거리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본적인 삼각 측량법을 이용한 것으로 우주의 크기와 나이를 추정할 수 있는 기초적인 방법입니다. 우주의 곡률과 같은 다른 변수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바리온 음향 진동만으로 우주의 나이를 정확히 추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우주의 다양한 구성 요소와 상호작용, 그리고 우주의 팽창 속도 등이 모두 관측 결과에 영향을 줍니다. 우주 배경 복사 비등방 지도를 관측함으로써 초기 급팽창과 관련된 변수들, 바리온과 암흑물질의 비율, 복사 에너지 밀도 등을 정확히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측정을 통해 우주의 초기 상태에 대한 더 명확한 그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주 배경 복사가 지구로 도착하기 전에 일어나는 굴절 현상이나 은하단에서의 에너지 흡수 및 재방출과 같은 2차 비등방 현상을 통해 우주 가속 팽창의 영향을 볼 수는 있지만 이러한 현상으로는 변수들을 정밀하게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우주 가속 팽창 변수를 보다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는 초신성을 이용한 표준 촉광이나 바리온 진동 효과를 이용한 표준자 등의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우주의 나이를 보다 정확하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우주 가속은 우주 상수뿐만 아니라 암흑에너지나 수정 중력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 알려진 우주의 나이는 우주 상수에 의한 우주 가속을 가정하여 계산된 것입니다. 다음은 우주 배경 복사 관측과 다른 관측 결과 교차 측정입니다. 초신성 관측은 우주의 확장 속도를 측정하는 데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1A형 초신성은 표준 촉광으로 사용됩니다. 이는 모든 1A형 초신성이 거의 일정한 최대 광도를 가지므로 그 밝기를 통해 거리를 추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측은 우주 가속 팽창의 증거를 처음으로 제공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바리온 음향 진동은 우주의 대규모 구조에 나타나는 특정한 패턴으로 초기 우주에서의 밀도 파동이 후에 은하들의 분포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주의 확장 속도를 나타내는 허블 상수의 직접 측정은 국지적인 은하와 먼 은하들의 거리 및 속도를 측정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다양한 관측 방법을 결합함으로써 우주의 나이에 대한 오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우주의 기본 파라미터들에 대한 더 정확한 이해로 이어집니다. 우주 배경 복사, 초신성, 바리온 음향 진동, 그리고 허블 상수 측정 등 다양한 방법으로 얻어진 데이터를 서로 교차 검증함으로써 우주의 나이에 대한 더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주론 연구에서 매우 중요한 접근법입니다. 다음은 우주의 나이 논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주의 시작에 관련된 논쟁입니다. 우주의 가장 초기 상태를 설명하는 플랑크 스케일에서는 중력이 양자화됩니다. 이는 매우 작은 스케일에서 중력과 다른 기본적인 힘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이해를 의미하며 현재 물리학으로는 완전히 이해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빅뱅 이론은 우주의 시작과 초기 단계에 대한 설명을 제공하지만 플랑크 시대와 같이 초기 우주의 극단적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양자 중력 이론이 필요합니다. 이 이론은 아직 완전히 발전되지 않았으며 초기 급팽창 이전의 상태에 대한 관측 가능성도 매우 제한적입니다. 1964년 우주 배경 복사의 발견 이후 빅뱅 우주론이 우주의 표준 모형으로 널리 받아들여졌습니다. 빅뱅 이전에 다른 우주가 존재했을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는 다중우주론이나 다른 이론적 모델에서 제안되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관측이나 증거가 부족합니다. 현재까지의 관측 자료는 우주 가속 팽창이 우주 상수에 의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우주 상수가 암흑에너지의 정체라면 우주 배경 복사 비등방 관측을 통해 얻은 우주의 나이는 상당히 정확할 것입니다. 우주의 나이는 우주 배경 복사 실험을 통해 정확하게 측정될 수 있으며 이는 물질 에너지 밀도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만약 우주 가속 팽창이 우주 상수에 의한 것이라면 이러한 측정은 더욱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최근 허블 상수에 대한 직접 관측 결과와 우주론적 방법을 통해 얻어진 결과 사이에는 유의미한 차이가 관측되었습니다. 이 차이의 원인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으며 암흑에너지의 정체와 우주 상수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우주 배경 복사 관측 결과와 허블 상수 관측 결과 사이의 차이는 우주 가속 팽창의 원인과 암흑 에너지의 본질에 대한 이해를 어렵게 만듭니다. 더 많은 관측과 이론적 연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우주 상수와 우주의 나이입니다.
우주 상수는 우주의 팽창 속도를 가속화시키는 미지의 힘으로 암흑에너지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관측된 자료를 바탕으로 우주 가속 팽창은 주로 우주 상수에 의해 발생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암흑에너지가 실제로 우주 상수의 형태를 취한다면 이는 우주 배경 복사 비등방 관측을 통해 측정된 우주의 나이가 매우 정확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주의 나이는 주로 우주의 물질 에너지 밀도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는 우주 배경 복사 실험을 통해 매우 정밀하게 측정될 수 있으며 암흑물질과 보통의 물질 모두 포함됩니다. 우주 상수에 의한 가속 팽창이 사실이라면 우주 배경 복사 실험을 통한 우주의 나이 측정은 매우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주론적 모델의 정확도에 크게 기여합니다. 우주 상수가 암흑에너지의 정체라면 암흑에너지의 정확한 성질을 파악하는 것이 우주의 나이를 정확하게 결정하는 데 중요합니다.